안녕 친구들, 지난 한 주 예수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보냈나요? 아니면 또 똑같은 한 주, 말씀 없는, 예수님 없는 한 주를 보냈나요? 우리가 관심이 없다면, 믿지 않는다면 시작할 수 없는 게 바로 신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고난 또는 어려움이라는 그 단어가 얼만큼 다가올지 모르겠네요. 무슨 일이 생기면 아빠나 엄마가 다 해주시고 부자는 아니지만 부족함 없이 잘하고 있으니 말이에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렇게 부족함 없이 사는 우리 친구들도 몸이 아프다거나 아니면 친구들과 싸운다거나 또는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그 무엇 때문에 분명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내가 잘못해서 겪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요. 하지만 나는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겪는 어려움도 있어요. 여러분은 그때마다 어떻게 하나요? 억울하다고 이야기하나요? 아니면 그래도 내가 교회는 다니니까 하나님께 왜 그런 일이 나에게 생기게 되었는지 물어보나요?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커가면 커갈수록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반대로 더 많은 제한을 받아요. 그리고 결국 누구 하나 없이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 앞에서 피할 수 없게 되죠. 이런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작든지 크든지 이 문제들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세상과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물어야 해요. 여기서 묻는다는 건 따져 물으란 말이 아니에요. 물어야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물음에 하나님은 이미 성경 말씀으로 분명하게 답을 해주고 계셔요. 그래서 목사님은 목사라서가 아니라 또 이 자리 가운데 사모님과 교사 선생님들이 단순히 나이가 많고 먼저 믿었다고 그저 강요하는 게 아니고 오늘 본문의 말씀 제목처럼 말씀이 나를 알게 하기 때문에 가까이 하라고 읽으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요, 사무엘과 사울이 등장해요. 사무엘은 하나님이 부르신 선지자이고 이스라엘을 하나님 대신해서 다스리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사무엘이 아닌 인간 왕을 원했죠. 사무엘이 서운했다고 이야기하는 내용도 나오는 것으로 보아 정말 상처를 받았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를 신뢰하기에 이스라엘에게 그들이 원할 만한 왕을 줄 것이고 거기서 겪는 문제를 너로 하여금 해결해서 이스라엘을 깨닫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사무엘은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알고 있었기에 자신의 서운한 마음을 접고 하나님이 세우실 왕 사울을 찾고 그를 격려하며 왕으로 세우지요. 오히려 왕으로 선택된, 이제 왕으로 세워질 사울은 겉으로는 멋진 사람처럼 보였지만 속으로는 다른 곳에 마음을 품고 있었고 열등감에 빠져 있었던 사람이었던 걸 보게 돼요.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겉으로 보기에 이스라엘이 원했던 정말 인간적으로는 멋진 왕이었지만 그 안에는 우리들처럼 하나님보다 게임을, 하나님보다 노는 것을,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결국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통치와 인간 왕의 통치가 얼마나 다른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돼요. 여러분, 말씀은요, 여러분이 읽는 책과 달라요. 여기서 다르다는 것은 글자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말씀이죠. 그 말은 그냥 책들과 달리 말씀은 저와 여러분을 진짜로 살리고 우리 믿지 않는 친구들, 믿지 않는 가족들을 살리는 생명과 연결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나이부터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을 알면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를 넘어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도 이야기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죠. 즉, 무엇을 달라고만 기도하지 않게 되고 나만을 위한, 또 우리 가족만을 위한 기도나 신앙을 갖지 않고 예수님이 가지셨던 신앙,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 예수님이 향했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갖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그저 지식으로 보기엔 놀랍지 않게 여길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체험해 가면 갈수록 정말 놀랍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정말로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을 기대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큐티를 하는 거잖아요. 큐티는 숙제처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 하루 가운데 나에게 적용하고 살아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거죠. 꼭 큐티를 놓치지 않고 매일매일 할 수 있기를 바래요. 적용 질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예수님을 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사무엘상의 말씀을 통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우리 승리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며 본문의 말씀을 나누었어요. 두 사람이 등장했어요. 한 사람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 듯 했지만 그 안에는 많은 상처와 열등감이 있었죠. 결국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품어주고 세워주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도 사무엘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나도 살고 우리 친구들도 가족들도 살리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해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으로 살아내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